대통령 독살설의 주인공이자 미래의 적을 사위로 맞았던 남자. 미국 제십이 대 대통령 재커리 테일러의 기묘하고 충격적인 이야기. 첫째, 그는 정치보다 원칙을 우선시한 괴짜였습니다. 대통령 후보 지명 편지를 우편 요금 때문에 수취 거부하고 안식일이라는 이유로 대통령 취임 선서까지 거부해 미국의 대통령이 없는 하루를 만들어버렸죠. 이렇게 정치보다 자신의 원칙을 내세웠던 그의 고집. 하지만 이 고집은 그의 딸에게 씻을 수 없는 비극을 안겨주었습니다. 둘째, 그의 사위는 훗날 남부연합의 대통령이 되어 미국과 맞서 싸운 적 제퍼슨 데이비스였습니다. 딸의 결혼을 격렬히 반대했지만 딸은 사랑을 택했고 결혼 삼 개월 만에 병으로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이렇게 그의 삶엔 비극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믿을 수 없는 코미디 같은 일도 있었습니다. 셋째, 백악관의 슈퍼스타였던 그의 애마 올드 휘티는 수난을 겪었습니다. 기념품으로 말의 꼬리털을 뽑아가는 관광객들 때문에 항상 꼬리가 거의 없는 민둥민둥한 상태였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웃지 못할 이야기와는 비교도 안 될 그의 목숨을 앗아간 거대한 미스터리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넷째, 그는 배신 때문에 독살당했다는 의혹에 휩싸입니다. 노예 소유주였음에도 노예제 확장을 반대하자 남부 강경파들이 그를 독살했다는 소문이 백오십 년간 끊이지 않았고 결국 천구백구십일 년 그의 시신을 직접 발굴해 독극물 검사까지 진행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정말 사고였을까요? 아니면 암살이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